무지하고 미약하고 하찮고 어리버리하고 답답한 내 자신을 견뎌내야 하고요. 미약했던 무지했던 그 시기를 최대한 짧은 기간이 될 수 있게 앞당기는 열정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대부분이 포기하는 이유가 더 이상 못해서가 아닙니다. 잘 해내지 못하는 내 모습을 견디기가 힘들어서 포기하거든요. 그리고 그 기준은 비교가 되는 타인이 돼버리니까 여기서 오는 좌절감에 포기하게 됩니다. 게다가 노력하지 못하는 자기 자신이 너무 싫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놓게 됩니다. 핑계 삼아 자존감을 지키고 싶은 거죠. 해보니까 나랑 맞지 않는다. 이게 대부분의 포기인 겁니다. 그래서 도와주는 사람이 필요한 거고요. 앞서갔던 멘토가 필요한 겁니다. 성공한 분들은 모두가 그 시절을 겪었고요. 그 상황과 그 처지를 견뎌냈던 사람들입니다. 시작은 어렵고 힘들어요. 하지만 시작이 반이라고 하니까 티가 나지 않아도 분명히 성과는 이룰 수 있으니까 이런 고된 과정을 즐겨보시기 바랍니다.